빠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제이크입니다. 어, 오늘 영상이 두 개째 올라가네요. 어, 아까침에 참 오랜만에 영상을 했는데, 파일코인에 대한 영상을 했는데, 오늘 하나 더, 하나 더 합시다. 제트비트에 대한 비트제트? 어, 제트비트 맞나? 비트제트 맞아요. 비트제트. 비트제트에 대한 얘기를 좀 합시다. 아, 영상을 제가 비트제트 영상을 한 지가 한 달 좀 안 됐을까? 그랬죠? 여러분, 한 달 좀 안 됐나? 비트제트 한 달 됐네, 한 달. 한 달 됐는데 이 비트제트의 투자를 조금 주의하자. 일단 그 주의라기보다는 일단 그 빅원이라는 거래소에 비트제트 코인이 이제 상장이 돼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단 말이죠. 엄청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막 몇십 배가 올랐어요. 몇십 배가. 근데 그 몇십 배가 올랐던 상황에, 올랐던 상황에 이곳에 패키지를 구매해서 데일리를 이렇게 받았었던 투자자들은 사실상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었던 거였지. 그랬지. 왜냐면 그 데일리로 받았던 비트제트를 빅원으로 transaction을 하지 못했었으니까. 그랬죠. 그래서 아무도 돈을 번 사람이 없네 라고 했었는데, 최근 비트제트 차트를 보시면 최근 언제 구월 이십사일, 구월 이십사일 날 엄청나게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 구월 이십사일 날 이렇게 엄청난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이때는요, 지금 이때는 이 개인 투자자들의 하여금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매수 매도를 활기차게 했었던, 예, 활기차게 했었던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 아무래도 이 재단 측에서 이 봇의 어떤 영향, 이게 재단의 어떤 그 영향으로 좀 시세를 어느 정도 좀 핸들링을 하지 않았을까, 어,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시세를 핸들링을 좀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잠깐만요. 이때 여러분, 이때, 이때 무슨 일이 생겼냐면 해킹 사건이 터졌어요. 해킹 사건, 해킹, 해킹 사건이 터져가지고, 해킹 사건이 터져서, 음, 일단 엄청난 하락이 됐었고, 그리고 현재의 시세는, 현재의 시세는 영 점 오 원 정도? 그러잖아. 백 원, 십 원, 그렇지. 영 점 오 원 정도의 시세입니다. 영 점 오 원 시세. 근데요, 일단 이 비트제트는 지금 당장은, 당장은 이 회생할 뭐가 좀 보이지 않는데, 일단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회생할 수 있는 뭔가가 보이진 않는데, 이때 이 비트제트의 이제 플랫폼, 야, 플랫폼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그렇다. 여튼 이 비트제트를 처음에 이렇게 딱 뭔가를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고 이 비트제트 가지고 뭔가의 진행을 해야 하는데, 갑자기 그래, 이것도 이제 지들이 또 자체 mainnet이라고 또 얘기를 할 수도 있을까? <laughs> 그러니까 그 생태계 안에서 또 뭔가를 사용을 할 수 있는 이 존 코인이라는 걸, 이 존이라는 거를 발행을 합니다. 예, 자기네들이 발행을 해요. 그래서 이 존 코인을 어디에 상장을 시켰냐면 이 비트제트에도 존이 있습니다, 여러분. 비트제트에도 존이 있는데, 이때 구월 이십팔일 날, 구월 이십팔일 날 비트제트가 상장이 됐다가 현재 가격은 약 십 원 정도, 십 원 정도잖아. 어, 십 원 정도, 백 원, 십 원, 약 십 원 정도고, 어, 현재, 현재 가격 약 십 원 정도고, 거래는 거의 죽어 있죠.
지금 보시면 거래는 죽어 있어요. 그냥 오 분 차트를 보면 약간의 체결들이 되기는 하는데 그렇게 큰 개수가, 어, 체결이 되고 있진 않아요. 근데 이때 그 여러분 포블게이트라고 아시죠? 아신가요? 포블게이트? 이 존코인이 어, 그 비트제트 재단에서는 이 대체 뭐냐? 오 위? 오 위 거래소? 이 오 위 거래소에, 어, 상장을 한다 그랬었는데 그게 지금 이제 포블게이트인가 봐요. 포블게이트는 하루에 약 한 삼만 명 정도가 들어오는, 잠깐만, 포블게이트는 하루에 약 한 삼만 명 정도 들어오는 거래소나, 어, 사만 명, 하루에 약 한 사만 명 정도 들어오는 거래소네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을 하시는 거래소 중에 이제 빗썸이 있을 텐데, 이제 빗썸은 하루에, 어, 사십구만 팔천 명, 사십구만 명 정도가 접속을 합니다. 이 정도의 트래픽이 있어요. 이제 이 거래소에 상장을 했어요. 존코인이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봉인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이 한 시간 봉에 백오십 원, 백오십 원. 왜 이렇게 안 그러시냐? 어, 어, 백오십 원. 백오십 원. 지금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예, 백오십 원. 백오십 원 시가가 일단 삼십 원이라고 표기는 되어 있지만 사실상 백오십 원에 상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가장 고가를 보면 지금 고가에 백오십이 점 일 원이라고 찍혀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처음 이 코인이 상장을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캡처를 해놨었던 거를 한번 봐보세요. 막 상장을 했었어요. 막, 막 상장을 해가지고 이제 일 분이잖아요. 일 분 차트가. 이 밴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국내 오 대 거래소 시월 십삼일 네 시에 상장을 합니다. 현재 글로벌 거래소 십육 위인 빅원 거래소에 시월 이십팔일에 상장을 하여서 상장가 대비해가지고 두 배를 유지 중입니다.
이천이십 년 내에 이제 두 달 남았어요. 두 달 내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거래소에 추가 상장을 할 겁니다. 프리세일 물량이 없다. 프리세일 물량이 없다라는 거는 무슨 얘기일까요? 일단 재단 측이 갖고 있는 물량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또는 뭐 거래소에 갖고 있는 물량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빅원 거래소에서 지갑 이동이 없다. 이 얘기는 가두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존이라는 코인이 빅원에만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출금을 막아버리면 일단 이 다른 어떤 그 추가 펌핑, 상장 펌핑 이런 것들을 못 보게끔 하는 거잖아요. 일단 대체적으로 상장을 해서 펌핑 작업을 한다 하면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거래소의 지갑들을 입출금을 거의 대부분을 홀딩을 합니다. 거의 락을 묶어버려요. 일단 지갑 이동이 없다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뭐 국내 오 위 거래소 시작 가격은 이라고 뭐 시작 가격은 뭐 얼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운 것 같고, 투자자를 보호할 전문 팀이 보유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디, 어, 크립토들로 하여금 뭐 엠엠 팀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어, 자체적으로 이렇게 코인을 뭐 이렇게, 예, 뭐 운전을 하는, 운전을 하는 그 팀들이 보유하고 있다. 전문 컨설팅이 함께합니다. 라고 시월 십이일 날 떡하니 밴드에다가, 지금 이게 대표 밴드입니다. 예, 제가 이 밴드를 계속 보고 있으니까. 비트제트에 대한 내용들이 꽤나 있었는데 이제 아예, 아예 지금 없고 다, 다 지워버리고 이거 하나만 지금 남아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이거를 왜 말씀을 드렸냐면, 삼십 원이 시가가 아니에요. 삼십 원이 시가가 아니고 백오십 원 시가라 그랬잖아요. 제가 백오십 원 시가. 자, 지금 이게 호가창입니다. 그죠? 호가창에 매수 창이고요. 매도 창이고 그래요. 어, 매수 창이고 매도 창이고 그래요. 일단은 파는 거, 파는 거, 이거 뭔가가 좀 이상하잖아요. 뭔가가 좀 이상해요. 백오십 원에 뭔가를 쭉 올려놨다라는 거지. 이 가격을. 파는 것이 하나도 없는데, 팔려는 물량이 하나도 없는데, 어떤 어디서 어떤 물량이 와가지고 일단 쭉 백오십 원까지 허찬나게 올려놓고, 허찬나게 올려놓고 이 제가 봤을 땐 좀 조작 같지만 이게 그거를 정확하게 뭔가의 팩트를 이거는 그 내부적인 <laughs> 내용으로만 어, 알 수가 있어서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뭔가에 지금 조작의 냄새가 엄청나게 나는데요. 엄청나게 나, 나는데 재단 측이 갖고 있는 그 물량을 어, 개미들한테 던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현재의 가격은, 현재의 가격은 얼마예요? 사십 원? 어, 사십 원. 사십 원이에요. 삼십이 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네요. 어, 이 펌핑, 이 포블게이트가요, 신규 코인들이 펌핑이 꽤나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운전을 하는 좀 뭔가가 있는가 봐. 지금 요, 이거, 이 매도 지금 호가창 열어놓은 거 봐보세요. 이천 몇 개, 이천 몇 개, 이천 몇 개, 이천 몇 개. 이거 전부 다 지금 보수로 돌려놓은 것 같거든. 그러잖아요. 응? 사십, 사십 몇 개, 오십이 개, 사십이 개, 열다섯 개, 삼천 몇 개. 아니, 이런 것들이 이래봤자 사십일 개 해봤자 <laughs> 여러분 얼마입니까? 금액이 실제로 이거를 매수 매도를 하는 크립토들이라면 영 점 일 원 단위로 이렇게 그 분할 매수를 하진 않아요. 저 같아도 예를 들어 제가 뭐 천만 원 있다. 나 여기다가 천만 원 그냥 담글 거야. 그러면 뭐 사삼삼, 둘둘둘둘 뭐 이런 식으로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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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뭐 아니면 뭐 사백, 삼백, 삼백 이런 식으로 하지 몇백 원, 몇천 원 이렇게 하진 않거든. 이거 졸라 웃긴 거잖아. 근데 지금 이제 삼십팔 원에 칠십구만 개의 매수벽이 쳐져 있는데 칠십구만 개 뭐 이렇게 해봤자 칠십구만 개 해봤자 큰 돈이 아니, 아니에요. 그러잖아요. 빨리 한 이천만 원? 한 삼천만 원? 그 정도 되네. 어, 투자자들은 제가 지금 이 존 커뮤니티 이 단톡방에 한 이백 명? 이백 명 정도 있나? 그 단톡방에가 들어가 있는데 백육십사 명이네 지금은. 지금은 백육십사 명이에요. 이거 지금 그 케이비에스님이 만드신 것 같거든요. 음, 죽어나고 있어요. 죽어나고 있어요. 곡소리 나고 있고, 아, 이 커뮤니티를 조금 잘 활용을 해가지고 재단이 갖고 있는, 왜 재단도 돈을 벌어야 하잖아. 그러잖아요. 왜 다단계가 안 되고 있는데, 이거 다단계 코인이에요, 여러분. 다단계가 안 되고 있어. 다단계가 안 되고 있는데, 잠깐만요. 어, 다단계가 안 되고 있는데 이곳을 뭔가를 좀 방안을, 그 돌파구? 돌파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돌파구가 코인 팔아먹는 걸로 저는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 팔아먹는 걸로 인지를 하고 있고, 음, 일단은 이 물량 본인이 왜 프리세일이 없다겠으니까. 그럼 거래소가 갖고 있는 물량, 재단이 갖고 있는 물량밖에 없는 거잖아, 사실. 그러면은 그 물량을 일반 투자자들에게 던져버리지 않았나 라는 저의 생각. 일단 어떤 그 이유로서 이 존이 또는 비트제트가 다시 회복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요. 회복할 수도 있겠죠. 근데 재단 측이 달라붙질 않으면, 어, 재단 측이 달라붙질 않으면 이거 회생 못해요. 회생 못해요. 왜? 비트제트하고 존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몇 없어. <laughs> 몇 없어. 네, 몇 없어요. 몇 없고, 다단계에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비트제트라는 이 다단계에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밖에 없어. 근데 이걸 누가, 어, 들어와서 사고 뭐하고 하겠단 말이야. 나 참 당최 모르겠네. 어려워요. 참 어려워요. 정말 어렵네요, 여러분. 저가 저보고 만약에 이곳에 투자를 해라 라고 하면 진짜 이 펌핑을 그냥 계획적인 펌핑을 기대하고, 계획적인 펌핑을 기, 기대하고 약 소액 천만 원 이하, 천만 원 이하대로 그냥 없어도 되는 돈은 한 번쯤은 해볼 만도 해요. 해볼 만도 하지만 일단 포블게이트 자체도 메이저급 거래소도 아니고요. 어, 일단 존에 대한 이런 것들도 크게 그 메리트를 못 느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별로 안 하고 싶습니다. 이제 투자자, 이게 투자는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니까 뭐 이거를 투자해라, 투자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뭔가의 우려스러운, 우려스러운 부분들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보 공유차 이 영상을 한번 해봅니다. 어, 투자자들 유의하시고요. 어떤 투자를 하시든 간에, 뭐 직접 투자를 하시든 간에 간접 투자를 하시든 간에 항상 여러분들 건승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